대해서 살펴보고 분석에 활용한 자료에 대한 설명, 그리고 분석 방법, 분석 결과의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고등학교 졸업자의 대학 진학률은 지속적으로 감소 추세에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2018년 기준 약 69.7%로 고등교육 보편화 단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고등교육의 학습자 구성원이 매우 다양해지고 있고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와 같은 디지털 기술의 변화와 같은 4차 산업혁명은 사회와 삶 전반에 혁신적인 변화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교육 분야에서도 예외가 아닌데요. 융복합 기술 등에 대한 요구는 새로운 교육과정의 필요성과 실천 방법의 틀을 변화시켜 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응해서 대학에서는 경쟁력 제고의 한 방안으로 학과 또는 전공의 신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연도별로 이제 전국 학교 및 학과 수의 변화를 살펴보면 학교 수는 거의 변화가 없지만 2011년에 비해서 2018년에 830개의 학과가 추가적으로 신설되었습니다. 그러나 대학 입학 정원의 수는 2011년 이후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어서 기업의 수요나 어떤 미래 환경 변화에 따라 예상되는 일자리에 비해서 졸업생이 많거나 적게 나타나는 소위 인력 미스매치가 발생할 가능성이 존재하고 이러한 현상은 이제 전공 불일치도를 높이고 전공 취업률이 낮게 나타나서 결국 하향 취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대졸자들의 진로 선택과 직무 능력 활용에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등교육의 질은 양질 다양하고 사회 요구에 부합하는 교육과정의 제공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는 점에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역량을 증진시키기 위하여 교양과 전공 개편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또 사회의 인력 수요 변화와 학습자 구성원들의 요구를 반영하기 위한 교육과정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등과 같은 대학 교육과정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교육부는 프라임 사업 등과 같은 그런 사업을 통해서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교육과정의 도입을 지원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특성화 교과목 설계, 또 융복합 교육, 역량 기반 교육과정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고등교육을 둘러싼 교육 환경의 변화는 국가적인 관점에서 대학의 구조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어떤 개별 대학들의 교육과정 운영 방식도 동시에 유발하고 있습니다. 운영 방식의 변화도 동시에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에 따라서 이제 본 연구는 대학의 교육과정 측면에서 이 교양이나 전공교육을 통해 학습한 지식이 교육의 직접적인 수요자인 학생과 노동시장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의식으로부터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거시적인 관점에서 대학 구조 혁신에 관한 연구가 지속적으로 진행되어 왔지만 교육과정 관점에서 대학의 운영과 학생 수요에 대한 연구는 상대적으로 소홀히 다루어져 왔습니다. 우리나라 대학은 각각 독자적으로 상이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기가 어려운 측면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와 노동시장의 이행에 관한 초기의 연구들은 대부분 이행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성별이나 전공, 연령, 성적과 같은 그런 개인적 특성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 분야에 관한 최근의 쟁점은 사회 전체적인 시각에서 한 사회의 그런 교육 정책적 특징을 반영하고 있는 그런 특징들과 노동시장 이행 간의 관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본 연구에서는 그러한 특징을 대학의 교육과정에 초점을 맞추어서 학생이 대학 재학 기간 동안 실제로 수강한 과목의 어떤 영역별 지식이 노동시장 이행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살펴보는 데 살펴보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분석에 앞서서 고등교육 환경 변화와 대학의 대응을 살펴보면 고등교육을 둘러싼 교육 환경 변화에 따라서 대학 교육에 대해서도 혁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체로 대학 인재상에 대한 변화, 대학에서 가르쳐야 할 지식의 변화, 대학에서 가르치는 방법에 대한 변화, 그리고 대학 체제 혁신에 대한 변화 요구 등으로 이제 정리할 수 있는데요. 먼저 국내 100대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의 특성을 살펴보면 다양한 분야의 기술과 지식들을 융합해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면서 창의력과 도전 정신을 갖춘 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회 변화와 노동시장에서 요구하는 역량에 따라서 대학에서 길러내야 할 인재상으로는 창의 인재 또는 창의 융합적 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대학 인재상이 문제창조형 인재, 융합형 인재, 관계성과형 인재로 변화되어야 한다고 제시하기도 합니다. 인재상의 변화에 따라서 이제 대학에서 가르쳐야 할 지식과 방법에 대해서도 혁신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런 전통적인 대학 교육에서는 각 학문 및 전공 분야에서 체계화된 지식을 제공하는 칸막이 교육이라고 할 수 있다면, 최근에는 전공이나 학문의 영역 간 경계를 허물고 창의력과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창의 융합 교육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교양교육에서는 전공을 막론하고 인문학적 교양 교과나 이제 소프트웨어 교육이 강조되고 있고, 기존의 전공 학문 체계에 더해서 다양한 체험 활동이나 어떤 문제 해결 과정 등을 경험할 수 있는 capstone design 그런 관련 과목들이 적극적으로 도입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의 자율성 강화와 혁신 역량을 제고하기 위한 대학의 재정 지원 사업 또한 2000년대 초반부터 확대되고 있는데요. 대학의 기본 역량을 강화하고 산학협력을 제고하기 위해서 프라임이나 에이스, 코어, 링크플러스 등과 같은 사업 외에도 창의성 함양과 융복합 교육을 위한 이런 중장기적인 발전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창의 융합적 사고 능력은 특정 분야의 지식학습과 어떤 현장 적응을 위한 대학 사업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인문, 사회, 문화, 예술 등 다양한 기초학문 분야의 교양교육을 기반으로 한 전공교육을 제공하거나 학문의 영역 간 경계를 해체하고 융합을 통해서 총체적이고 종합적인 사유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교육을 강조하는 국내외 대학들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와 같이 대학 교육에서는 현재 노동시장으로의 이행, 또 인력 미스매치 해소뿐만 아니라 미래 사회를 대비하는 인재 양성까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따라서 실제로 고등교육을 둘러싼 환경 변화에 따라서 대학의 교과목 수강 및 어떤 이수 실태를 살펴보는 것은 어떤 교육과정의 운영과 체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이제 파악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특히 고등교육의 수요자인 학생들이 경험한 교육과정, 즉 수강한 교과목들과 이제 실질적인 대학교육의 성과라고 볼 수 있는 노동시장 이행 간의 관계를 실증함으로써 어떤 영역의 지식 또는 역량이 노동시장 성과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분석 자료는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의 한국교육고용패널과 또 일반 대학을 졸업한 응답자를 대상으로 대학 성적표 데이터를 수집한 자료를 연계해서 분석에 활용하였습니다. 한국교육고용패널 조사는 학교 교육의 효과와 직업세계로의 전환을 강조하고 교육과 노동시장의 연관성 등을 분석하기 위해 많이 활용되는 데이터입니다. 한국교육고용패널에서는 매년 수행해온 패널 조사에 더해서 이제 일부 패널을 대상으로 성적 증명서를 취합해서 데이터로 구축하였습니다. 이러한 성적표 데이터는 대학 재학 기간 동안 학생이 수강한 모든 과목명이 제시되어 있는 자료로 어떤 직능원의 고유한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적표 데이터를 분석에 적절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대학마다 상이하게 나타나는 교육과정을 재분류해서 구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본 연구에서는 어떤 교육과정을 살펴볼 수 있는 변수로 이제 교과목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과목명 자체를 정제하고 유형을 분류하는 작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과목명을 어떻게 분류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이제 먼저 과목 유형에 따라서 이제 전공과 교양으로 구분한 뒤에 그 전공과 교양에 내에서 이제 과목 특성에 따라 이제 세부적인 영역으로 재분류하였습니다. 먼저 교양교육의 경우 그 개념과 이제 정의가 이제 시대와 학자에 따라서 이제 다양하게 제시되어 왔고, 이제 대학마다 추구하는 어떤 교육의 방향과 가치에 따라서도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품성교육이나 소통 능력을 추구하는 자유교양교육과 또 학문을 탐구하는 데 기초가 되는 일반 교양 교육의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으나, 이제 산업의 융복합이 활발히 진행되고 또 유연한 지식이 강조되면서 이러한 교양교육의 개념도 변화되어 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변모하는 지적 지형에 따라서 한국교양기초교육원에서는 이러한 교양교육을 기초교육, 교양교육, 소양교육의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하고 있고, 본 연구에서도 이 분류 기준을 따랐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기초교육은 사고교육, 정보문해교육, 외국어교육, 의사소통 기술교육, 수학 및 기초과학교육의 하위 영역으로 분류할 수 있고, 이제 교양교육은 여러 분과 학문의 기본 지식을 함양하기 위한 것으로 인문학이나 사회과학, 자연과학 등의 학문 분야에 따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소양교육은 예체능 영역이나 신입생 정착 또는 학생 지도를 위한 세미나나 상담 과목, 또 봉사나 인성 관련 과목들을 포함하는 것으로서 그 내용과 과정이 매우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선 신체적 체험, 정서적 체험, 사회적 체험, 그다음에 학생 지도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취업 및 창업 관련 교과목은 이제 적극적인 기준에 따르면 교양의 한 부분으로 포함할 수도 있지만, 이 연구에서는 취창업 관련 지도나 인턴십, 또 어학연수 관련 프로그램 등은 비교과로 따로 분류하였습니다. 전공 영역의 경우 대부분 학생들이 자신의 전공 과목을 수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전공 세분 수준으로 이제 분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 기준으로 한국연구재단에서 제시하고 있는 학술 연구 분야 분류표를 참고하였는데, 분류체계 예시를 보시면 대분류부터 세분류까지 4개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 비교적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과목명과도 매칭이 어느 정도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이 자료에는 지금 사회과학만 제시하였지만 전공의 대분류는 자연과학, 공학, 인문학, 농수해양학, 의학학, 예술체육학, 복합학의 8개 대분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류한 후에 사회계열 졸업생을 대상으로 교양교육의 영역별 수강 비율을 살펴보았는데, 경영 경제를 제외하고는 이제 교양 중에 이제 기초 학문 분야의 성격을 지니는 교양교육 영역의 비중이 높게 나타났고, 경영 경제의 경우 사고교육, 의사소통 교육, 또 정보문해교육 등의 영역을 포함하는 기초교육 영역의 수강 비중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기초교육 영역 중에서 외국어 영역의 비중이 가장 높았고, 이제 교양교육 영역에서는 인문학 비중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4년제 일반대학 사회계열을 기준으로 본 것입니다. 또한 소양교육에서는 각 영역별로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지만 자기개발이나 진로탐색, 상담, 세미나 등의 학생 지도와 관련된 그런 과목 수강 비율이 다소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학계열의 경우 교양의 영역 중에서 기초교육 영역의 비중이 높게 나타났고, 이제 사회계열과는 달리 취업과 관련된 비교과 과목의 수강 비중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기초교육 영역 중에서 이제 수학 및 기초과학 교육 영역의 비중이 높게 나타났고, 이제 사회계열과 달리 외국어 관련 과목 수강 비중이 현저히 낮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양교육 영역에서는 인문학 과목 수강 비중이 높게 나타나고 있고, 이제 소양교육 영역에서는 학생 지도 외에 어떤 스포츠 과목들이 포함된 신체적 체험 영역의 과목 수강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사회계열 졸업생의 세부 전공별 그런 전공 과목 수강 비율을 보면 경영 경제와 법률 전공 학생들의 경우 자신의 소속 전공 과목을 많이 수강하지만 사회과학 전공의 경우 경영 경제나 공학 및 어떤 자연과학 계열 등과 같이 자신의 전공과 다른 전공 과목을 수강하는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과목명을 분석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텍스트 마이닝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텍스트 마이닝이란 어떤 비정형 텍스트로 구성되어 있는 과목명을 활용해서 어떤 단어 빈도나 어떤 출현 패턴에 기반한 통계적인 분석법입니다. 이러한 분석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과목명을 정제하는 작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특수 문자나 숫자를 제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같은 수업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과목명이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에 대한 처리까지 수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본 연구에서는 과목명을 이제 영역별로 분류하고 있기 때문에 영역별로 유사한 과목을 다시 재분류하는 그런 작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예시를 보시면 맨 왼쪽에 원 과목명에서 분류 1에서 분류 4로 갈수록 좀 더 대영역으로 이제 분류하는 그런 과정을 수행하였습니다.
이런 텍스트 마이닝은 이제 과목명을 통해서 학생들의 어떤 수강 현황을 보여줄 수 있지만 어떤 다른 특성까지 이렇게 통제해서 보여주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노동시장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다른 특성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첫 일자리의 임금을 종속 변수로 한 임금함수 추정을 통해서 영역별 학습의 효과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일자리 임금 수준이 높다고 해서 괜찮은 일자리라고 보기에는 한계가 있지만 학교와 초기 노동시장의 이행 과정에서 가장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는 변수이기도 하고 대졸자들이 직장을 선택할 때 임금을 중요하게 고려하는 그런 기준 중에 하나라고 볼 때 임금을 첫 일자리의 질과 관련된 변수로 활용하였습니다. 설명 변수로는 개인 특성, 대학 특성, 가구 특성, 또 기업 특성 변수 등을 포함하였습니다. 텍스트 마이닝 분석 결과 이제 상위 빈도 100개 과목명을 이제 선정해서 워드 클라우드로 시각화한 결과 이제 사회계열 학생들은 어떤 영어나 컴퓨터 활용, 어떤 경제학 과목의 수강 빈도가 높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제 대분류 수준의 빈도수를 나타내는데 영어와 경제학, 경영학, 의사소통 교육과 관련된 그런 과목의 수강 빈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통해서는 과목 간의 상호 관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왼쪽은 상위 30개 그런 과목 간의 관계를 나타낸 것으로 각 선들의 굵기는 연결 강도를 나타내고 있고 선들의 개수는 얼마나 많은 과목들과 연결되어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빈도수가 높은 의사소통 교육, 또 정보문해 교육, 경영학, 경제학 등의 과목들은 다양한 과목들과의 연관성이 높다고 할 수 있고, 이제 대분류 수준에서 보면 이제 기초, 소양, 어떤 교양 교육의 과목들은 전공 과목과 골고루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산업이나 어떤 직업의 어떤 세분류 수준에서 보면은 좋겠지만 그렇게 세분류하게 되니까 표본수가 많이 적어지는 문제가 있어서 이제 일자리 형태에서 상용직 근로자만 뽑아서 이제 과목 수강 현황을 살펴보았을 때 이제 전체 분석 결과와는 달리 이제 영어가 좀 더 강조되고 있고 또 회계학도 눈에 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임금 함수 추정 결과 이제 공학 계열과 사회 계열의 경우 외국어 교육이나 사회적 체험 영역의 과목 수강 비율이 높을수록 임금이 높게 나타났으며 이제 사회 계열의 경우 정보문해 교육과 수학 및 기초과학 교육의 영역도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공 영역의 경우 이제 공학 계열에서는 인문학과 상경 계열 전공 과목 수강이 임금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난 반면에 이제 사회 계열에서는 인문학 과목이 임금에는 부정적으로, 이제 공학 및 자연과학의 전공 과목 수강은 임금엔 긍정적인 영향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졸자의 수학 및 기초과학 교육이나 어떤 리더십, 봉사활동과 같은 사회적 체험활동이 노동시장 성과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공학 계열에서는 인문학과 상경 계열이, 사회 계열에서는 공학 및 자연과학 계열이 과 같은 그런 이질적인 전공 분야 과목 수강이 노동시장 성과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통해 보았을 때 외국어나 컴퓨터 기반 기능을 중심으로 한 교육이 취업 시 중요하게 작용하는 역량이나 능력 중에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대학에서도 인문사회과학 계열에서도 수학 및 기초과학 교육을 중시하고 있는데, 이러한 역량이 노동시장 진입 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원전공과 밀접하게 관련이 없다고 여겨지는 이공계 분야나 또는 사회과학 계열 분야의 그런 전공 과목 수강이 노동시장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나타내는 것은 노동시장에서도 점차 융복합적인 인재의 성과가 높게 나타난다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사회계열에서 인문학 전공 과목 수강이 이제 노동시장 성과에 부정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이제 최근 인문 역량을 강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인문학이 지나치게 인문학적인 요소에 치우치기보다는 이제 다양한 이제 전공 학문 분야와의 그런 내용과 조화롭게 접목될 수 있도록 어떤 사회 변화나 학생의 수요를 반영하여 그런 적절하게 그런 교육을 제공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시사해 주기도 합니다. 이 연구는 한국교육고용 패널의 그런 조사 패널 중 일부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성적표 데이터를 활용하였기 때문에 어떤 최근 사회 변화에 따른 교육과정의 어떤 현황 변화나 이제 표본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 결과를 일반화할 수 없다는 그런 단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여러 한계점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과목명을 통해 영역별로 분류하여 구축한 데이터는 없었으며, 이를 노동시장 이행과 연계하여 분석한 연구는 거의 없다는 점에서 의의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후 데이터가 좀 더 구축되고 좀 더 면밀한 분석 방법이 적용된다면 노동시장과 대학과 이런 학생뿐만이 아니라 교육 정책적 관점에서도 유용한 기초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각각의 역량은 어떤 특정 성격의 교과를 통해서만이 제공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이제 새로운 산업사회의 요구에도 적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학에서는 창의 융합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어떤 사회 변화에 따른 교육적 요구에 부응할 필요가 있고, 이를 위한 한 방안으로 어떤 강건한 기초 지식과 창의력, 사고력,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어떤 전공 영역 간의 경계를 허물고 융합적인 전공 차원의 그런 학문적 접근을 통한 교과목 개발을 추진하는 방안도 이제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